태홍 앞까지 왔다. 이놈은 난이도 패치 안 해도 강하더라고요. 태홍 머리카락이 파란 이유를 아시나요? 그건 슈퍼에이스 한바이트 보고 파랗게 질려서 그렇다. 선봉은 태가 입마개 안하고 산책시키다니 법의 심판을 받아야겠네요. 텍스트 늦게 뜨길래 풀 죽은 줄 알았네. 식겁했습니다. 1타. 도저히 안 깨져서 지진 가져왔는데 잘 한 것 같다. 바로 얼음 4배 포푸니라 꺼내네요. 하지만 안심하십시오. 이제 호락호락하게 당하지 않으니까. 알고 계셨나요? 루카리오는 포푸니라한테 절대 질 수가 없답니다. 때리고 보니 좀 미안하네요. 그래도 규칙은 규칙입니다. 1타. 이악 물고 카운터 꺼내지만 주인공 특권 교대 플레이 마구마구 하면 그만입니다. 그럼. 사실 이놈도 물형이라 막 유리하진 않지만서도 와, 얼음엄니에 불죽음 달린 거 처음 알았네. 하기야 얼음으로 지지면 잡초가 죽긴 하겠죠. 용이 하품질 성공. 빛나는 체력발이 들어가겠다. 자, 잘 시간이에요. 근데 손가락이 잘못 눌렀더라고요. 하지만 실수도 게임의 일부. 다음 턴에 만회해보겠다.
다행히 갸라도스가 퍼질러 자고 있네요. 너는 자는 모습이 제일 이뻐. 게임의 음성 인식 기능 달아놨냐? 꼭 이런 메이트 치면 깨네. 결국 전래동화가 쓰러진다. 해피엔딩이 아니네요. 애들 보다가 울듯. 하지만 이때를 위해 비장의 기술을 가져왔답니다. 핫도빈을 들고 갔더니 신속을 주었다. 덕분에 의욕 자석 고정 기술을 선공으로 박을 수 있는데 이는 굉장한 장점이다. 다음 포켓몬은 돈크로우. 제길 3DS 세대였다면 눈도 못 마주치는 놈인데. 돈크로우는 지금부터 눈 까는 걸로 하자. 스트릿 패션 레벨이 오른다. 나도 느존남이 되는 걸까? 대체 어떤 싸움을 하고 계신 겁니까? 안전빵으로 하품 뿌리고 퇴장하겠다. 더 이상의 빗나감은 위험하니까요. 크로벳을 케이크처럼 쉽게 먹는 방법. 그건 한 바이트로 바르는 것입니다. 데미지 저렴한 거 보소. 다이소에 팔아도 되겠네. 태홍이 초과 근무시킨 건지 푹 자네요. 마지막은 화려하게. 신호 최강의 불꽃놀이를 보다니 당신은 행운아입니다.
이제 엔더드래곤 잡을 시간. 싸움 장면 담고 싶었으나 저작권 때문에 힘들더라고요. 슬슬 풀어줄 때도 되지 않았니? V. 위에서 내려오는 연출 강타살려연. 마스터볼 보더니 멘탈 나갔다. 하기야 잡을 수 있는 걸 놓쳤으니 배 아플 만도 할 듯. 태홍 찬스로 유동성이 개선됐다. 파티 강화시킬 시간입니다. 모든 포켓몬 요리의 선조, 포핀 만들기. 이거 없었으면 가라르지방 카레 만들기도 없었다. 물론 그것보다 몇 배는 어려우니 조심합시다. 나도 꽤 태워먹었다. 화염방사에 찢어진 포핀 완성. 이제 이걸 그놈한테 먹이면 된다. 개미 눈곱만큼 오르네요. 이제 이 짓을 200번 정도 하면 진화된다. 그런데 돈 주고 살 수 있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태홍 코 묻은 돈 턴 걸로 사주겠습니다. 근데 왜 없냐? 있는 거라곤 행운의 편지 쓰기밖에 없다. 스팸 편지라는 나쁜 말은 니은 니은.
대체 정전을 몇 번이나 내는 거냐? 내가 본 것만 해도 3번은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그리운 얼굴을 만났다. 이 포켓몬 상대론 못 참는 기술이 있죠. 캬, 감 다 살아버린 상대. 너도 봤구나? 월드 챔피언 두르니까 감명받아 진화했다. 레벨 진화로 바꾼 게 신이 한 손에. 곧이어 한바이트도 진화. 드디어 600족 등장.
자, 도전자. 나에게 시합을 도전하는 트레이너가 강할까? 별로 시합을 하는 것 같지가 않아. 후, 난 신호 제1의 체육 뭐 상관없어. 나에게 포켓몬 승부의 즐거움을 다시 깨닫게 해주는.
전진과 지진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그건 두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기술 PP가 딸려서요. 딱 4번밖에 안 남았으니 신중해야 한다. 지우 피카츄를 감명 깊게 본 모양. 그래도 비자속 아이언테일이 다 거기서 거기죠. 위험한 놈 등장. 얼음엄니 날림으로 바로 지진 받겠습니다. 아니 동레벨에 이 정도라고? 한바이트였으면 세 방은 쏴야 잡는 건데. 다음 포켓몬은 에레키글. 마찬가지로 냉동 펀치가 있으니 빨리 도려내야 한다. 전광석화 박는 거 이유가 있었네요. 본인이 retire 될 걸 알고 있었던 거지.
나머지 하나는 볼 것도 없다. 다음부턴 아이템 풍선을 사용해보렴.
이런, 너와 포켓몬의 아주 좋은 승부였다.
이걸로 모든 체육관을 깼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이상 위기는 없을 예정입니다. 아.